안녕하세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 이천이십사 타경 오백팔십일 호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천사백사십팔 번지 일 호 소재 지상 오 층의 프라임하우스 사 층 제사백일 호 전용면적 십육 점 이사 평 대지권 팔 점 팔일 평의 다세대주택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삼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육십사 퍼센트인 이억 사천육백사십만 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관양중학교 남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변은 아파트 단지, 다세대주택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측으로 노폭 약 팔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하여 차량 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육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러브 지붕, 지상 오 층에 프라임하우스 사 층 제사백일 호로 외벽은 석재 붙임 및 치장 벽돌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세 개, 주방, 거실, 욕실 겸 화장실 두 개, 다용도실 등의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내 가장형 토지 위에 지상 오 층에 프라임하우스 사 층 제사백일 호이며 등기부상 소재 지번은 관양동 천사백사십팔 다시 일, 천사백사십팔 다시 이의 양지상에 소재하는 것으로 등기되어 있으나 현황은 관양동 천사백사십팔 다시 일 지상에 도지하는 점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하시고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